다음 팀 볼게요.
あんなに頑張っていたのに思うような結果出せない時、自分自身をずっと責めてるけど何を言えばいいんだ。女涙を見ちゃったらもう好きになっちゃう。いつだって美しいよ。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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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오케이. 와, 이거 어디서부터 해야 되지?
처음부터 해야지.
근데 예나는 좋아, 잘해. 예나는 좋아, 잘해.
감사합니다. あんなに頑張っていたのに
잘한다, 예나.
ランクが下だった。
얘도 몸에 뭔가 그루브가 계속 있어.
한번 쑥 보고 돌아가면서 한번 센터 해볼까? 대답 좀 해, 대답 좀 해, 대답 좀 해라. 대답 좀 해라. 아, 진짜. 아, 맨날 혼나, 대답 때문에. 한번 볼까? 네! 오케이.
あんまり頑張っていたのに思うような結果出せない。落ち込む君に僕は何を言えばいいんだ。
감사합니다. 잘했어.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한번 해보자. 센터. 얘한테 자꾸 눈이 가.
오늘은 윤정 선생님이 되봅시다.
예나가 춤을 진짜 잘 춰.
어떻게 하면 예쁘게 보이는지 되게 잘 아는 것 같아요. 보는 사람이 뭔가 힘이 날 것 같아요. 그럼 진짜 느낀 거야, 채원이 이렇게 말하는 거.
아, 진짜?
かわいい。どこにいても目立つと思うけど、センターもこの曲はすごい合うと思います、本当に。
사실 저는 이렇게 센터를 뽑을 때마다 센터는 항상 별개로 느껴지고 큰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마지막인데 뭐가 두렵겠어요. 뭐든 밀어붙여봐야죠.